Oh God damn, you make me feel sweet. And if I'm losing my mind, would you lose yours with me?
안녕하세요, 반아트입니다. 자,
You make me wanna melt.
오늘은 비도 추적추적 오고 날씨가 그냥 꾸리꾸리한 게 위스키가 딱 땡기는 날인데, 오늘 마트에 갔다가 아 고민 고민하던 끝에 이 블랙 앤 화이트라는 위스키를 일 리터에 만 육천오백 원에 이마트에서 팔더라고요. 어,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는 일단은 먹고 당하더라도 이 정도 가성비면 한번 도전해 볼만 하겠다 해가지고, 아니 이게 인터넷에서도 뭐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이게 이 후기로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가성비 퀄리티가 괜찮다고 해서 쑥 알아보니까 거의 전설적인 마케팅 귀재로 통하는 제임스 부캐넌에서 출시한 저 대표적인 위스키가 바로 이 블랙 앤 화이트라는 위스키고요. 골프웨어로 유명한 그 블랙 앤 화이트하고 로고가 같다고 그러네요. 키 몰트가 달위니에서 나온 키 몰트로 사용하는 건데, 제가 달위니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이건 또 달위니 키 몰트를 사용한다 그러니까 한번 또 도전을 해볼까. 저가 위스키인데도 불구하고 좀 뭐라 그럴까, 역사와 전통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시음해본 사람들이 다 기대 이상이라고 하니까 한번, 어, 비가 많이 쏟아지네. 한번 뚜따를 한번 해볼까요? 스카치 위스키 사십 도, 천팔백팔십사 년에 나왔던, 일단은 airing을 시켜줘야 되니까 이렇게 고무 마개가 이렇게 돼 있네. 이거 잘 쏟아지지 않게. 색깔은 뭐 엄청 진하진 않은데 옅으면서도 레그도 뭐 좀 찐득하게 떨어지네. 그래도 airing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좀 저가 위스키들은 알코올 부수가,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아, 알코올 부수가 아직도 <laughs> 아, 아세톤 향이 아주 강하게 나는데 이거 내가 예상했던 거랑 좀 다르네. 확실히 전에 먹었던 라벨 파이브는 향도 좀 괜찮은 향이 났었는데 이건 왜 이렇게 향이 아세톤 향이 많이 나. <laughs> 일단 한번 마셔볼게요.
뭐지? 이 피트향은? 굉장히 smoky하네 이거. 어, 이거 원래 smoky한가? 어, 이거 피트향이, 피트향, 피트향이, 어, 좀 강하게 나는데. 물을 한 잔 먹어. 아니, 나름 스카치 위스키 뭐 이천십팔 년 International Spirit Challenge 실버 수상, 이천십이 년부터 십팔 년 다양한 대회에서 이십 개 이상의 award 수상받은 제품. 어, 아니 생각보다 내가 달윈이라 그래가지고 달달한 향이 나거나 이렇게 조금 맛있는 좀 복합적인 과일향? 뭐 이런 게 좀 날 줄 알았는데
Our signs don't match. Immigration issues trying to
smoky한 향이 훨씬 강하게 느껴지는데, 이 개인의 입맛에 따라 다르다고 보기에는 어 뭔가 확연한 캐릭터가 있는데, 이 캐릭터가 생각보다 이게 거친데 저는 여기는 되게 과일 향이 나고 뭐 바닐라, 캐러멜 이런 게 써 있는데 어 저는 전혀 그렇게 못 느끼겠어요. 일단은 그러면 과일 포크도 없어서 손으로.
In no time we gon' be right back. Right by my side like a monkey on my back. It's been a ride and we're mowing it down. I guess you need the Lord to know you're right.
잘 모르겠어요. 달달한 무슨 과일, 바닐라, 캐러멜 이런 거보다는 저는 좀 smoky한 향이 강한 좀 위스키라고 생각이 되고, 나중에 혹시 이게 좀 시간이 지나서 알코올 부족은 뭐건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가고 잡내음이 날아간 상태에서 다시 한번 나중에 한번 시음을 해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분명한 건 저가 위스키 치고 나쁘지 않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해서 누가 눈 감고선 이거를 적, 어디 병 바꿔가지고 내밀면 오, 이거 괜찮은데요? 라고 착각할 수 있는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smoky하거나 거친 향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저는 지금 굉장히 smoky하게 느껴져요. 이거는 진짜 개인차라고 보기에는 좀 어, 확실해. 하이볼로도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나중에 제가 저가 위스키들을 한번 다 모아서 아주 싸그리 싹싹 다 모아가지고 한번 제대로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비오는 날 블랙 앤화이트 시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편안한 밤 되십시오.